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십일월 사일 금요일 아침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우리 천만 성도 큐티하는 그날까지 우리 함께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사십삼 장 일 절로 십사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우리 함께 십사 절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그 사람 앞에서 너희에게 은혜를 베푸사 그 사람으로 너희 다른 형제와 베냐민을 돌려 보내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내가 자식을 잃게 되면 이러리로다. 아멘. 야곱이 살고 있는 땅에 기근이 계속 진행됩니다. 요셉, 요셉에게로부터 받아온 양식이 바닥이 났습니다. 그리고 지금 요셉에게는 시므온이 갇혀져 있습니다. 형들은 아버지의 눈치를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빨리 지금 우리가 양식을 구하러 또 내려가서 양식을 구할 뿐만 아니라 시므온도 구하고 또 베냐민을 데리고 가야 되는 그런 상황인데 아버지는 조금 더 허락하지 않습니다. 벌써 르우벤이 이야기했음에도 불구하고 허락하지 않습니다. 그리고는 막 화를 냅니다. 왜 너희들이 그런 이야기를 그 사람한테 해가지고 말이야, 어? 나로 하여금 이렇게 괴롭게 만드냐고 그런 이야기를 하죠. 그자 형제들이 뭐라고 이야기하죠? 아버지, 그 사람이요, 아버지의 안부를 묻고 말이죠. 그리고 너희 동생은 있느냐? 뭐 이렇게 묻는데 어떻게 대답하지 아니할 수가 있겠습니까? 아버지는 잘 계시죠. 우리의 동생들, 아, 두 명이 있는데 한 명은 아버지하고 있고 한 명은 옛날에 잃어버렸어요. 그래 이야기한 것뿐입니다, 아버지. 근데 아버지가 결단 내려주세요. 우리가 베냐민을 데려가지 않으면, 아버지는 자꾸 우리만 갔다 오라고 하시는데 베냐민을 데려가지 않으면 그분이 자기 얼굴 볼 생각하지 말라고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버지. 그러니까 저는 요번에 우리는 베냐민을 반드시 데리고 가야 합니다, 아버지. 이런 이야기를 하게 되죠. 아, 괴롭다, 괴롭다. 어제 이야기했잖아요. 시몬도 잃고 요셉도 잃고 이제 베냐민까지 이제 없애려고 하느냐 너희들이. 이렇게 격앙된 목소리로 말하지 않았습니까? 예? 이번에 가면 베냐민도 없어질 거라고 야곱은 생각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야곱은 이제 그의 그 자녀들이 많지만 요셉은 잃어버렸고, 그 다음에 이 베냐민만은 절대로 잃어버리고 싶지 않는 그런 애착이 있는 거죠. 절대로 그 놓고 싶지 않는 그런 마지막 자존감이에요. 자존심이에요. 이거 놓으면 이제 나에게 있어서는 의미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신앙인이고 뭐고 지금 하나님을 베델에서 만나고 그리고 얍복강에서 만나서 새로운 이스라엘로 이름을 받았지만, 그러나 그의 마음속 깊숙에는 아직도 여전히 인간적인 그런 쓴뿌리가 남아있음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이거 마지막 잡고 있는 베냐민, 그것마저도 하나님은 내려놓게 하시는 거죠. 그래서 유다가 자신 있게 아버지에게 나가서 이야기합니다. 아버지, 베냐민을 주십시오. 베냐민 제가 책임지고 데려갔다가 데리고 오겠습니다. 아버지. 아버지, 만약에 베냐민을 데리고 오지 못한다면 아버지 저의 목을 치십시오. 제 목숨을 걸고 제가 아버지에게 부탁드립니다. 아버지, 정말 제가 지키겠습니다. 아, 이 이야기를 하니까 야곱이 마음이 바뀐 거예요. 여러분, 공동체 안에서 어려운 일을 당할 때에 누구보다도 내가 손해를 보고 내가 목숨을 걸고 나서서 이 공동체의 문제들을 책임지고 해결하려고 하는 그런 마음가짐, 유다에게서 봤습니다. 야곱이 생각해보니 유다가 신뢰할 만하거든요. 그래서 말합니다. 그래, 지난번에 그 자루에 들었던 돈 그대로 가져가서 주고 말이야. 혹시 우리가 오해받을 수 있으니 그대로 주고 양식값을 배나 가지고 가라. 그래서 꼭 양식을 구해오고 그 사람 생각 바뀔 줄 모르니까 우리 이쪽에서 나는 그 아름다운 것들, 소산물들을 가득 채워서 가라. 그러면서 예물을 들이되 유향과 또 꿀, 향품, 몰약, 유향나무의 열매, 감복숭아 막 이런 것들 챙겨줍니다. 이거 가지고 꼭 그 사람에게 갖다 주더라, 주거라. 그러면서 야곱이 결단적인 이야기를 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네, 그렇죠. 일이 막히고 어려운 상황에서 우리가 불러야 할 이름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그 사람 앞에서 너희에게 은혜를 베푸사 그 사람으로 너희 다른 형제와 베냐민을 돌려보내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내가 자식을 잃게 되면 이러리라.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통하여서 우리의 자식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그렇게 해서 베냐민과 너희 모두가 다 무사히 돌아오기를 내가 간절히 바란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베냐민을 잃으면 어떡하겠느냐? 잃어야지. 왜 베냐민을 붙들으면 시몬을 잃게 되고 이 가족들이 아사되어서 그 기근에 굶주려서 다 죽게 생겼는데 베냐민을 포기하면 모두를 다 살리는데 참 고민입니다. 진퇴양난입니다. 우리가 양분된 의견이 충돌될 때 먼저는 서로 의견을 충돌을 하면서 우리의 생각들을 막 이야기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우리의 소리를 낮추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그런 마음들이 필요합니다. 오늘 또 야곱을 통하여서 우리가 보는 것은 야곱이 이 마지막 상황에서 자기의 것을 내려놓는다는 것, 얼마나 무너지는 가슴 무너지는 소리입니까? 내가 그토록 애지중지하고 마지막까지 지켜야만 한 그 베냐민을 손으로 놓는다는 거, 이거 쉬운 일 아닙니다. 그러나 그는 하나님께서 전능하신 하나님의 손을 의지하면서 내려놓았습니다. 잃게 되면 잃겠다.
여러분, 잃게 되면 잃겠다라고 말하면서 내려놓는 그 순간 얻어지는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우리의 의지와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욕심과 우리의 자존감을 내려놓기를 원합니다. 내 뜻과 내 생각을 내려놓기를 원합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 그때에 비로소 일하십니다. 우리가 붙들고 있을 때 하나님 일하시지 않습니다. 그러나 내가 내려놓을 때, 모든 것 다 내려놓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채워주시고, 내가 잃었다고 생각할 때 하나님께서 더 큰 은혜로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야곱이 내려놓는 그 자체가 복입니다. 앞으로 애굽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요셉을 통하여서 얼마나 큰 축복이 야곱의 집에 임하게 하시는지 야곱은 아직은 몰랐습니다. 그러나 내려놓을 때 비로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섭리에 따라서 그 뜻을 따라서 그 모든 일들을 우리에게 은혜로 베풀어 주시게 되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먼저는 유다와 같은 용기 있는 결단 우리 가운데 있기를 축복합니다. 야곱과 같은 잃어버리면 잃어버리겠다고 작정하고 의심해서 두려움에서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는 믿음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어쩔 수 없이 포기하기보다는 기꺼이 우리를 부인하며 주님의 뜻을 구하며 나아갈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비로소 우리의 것을 포기할 때 하나님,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신앙적 결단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그리함으로 우리가 내려놓음으로 하나님의 것으로 풍성하게 채워지는 그 놀라운 은혜를 오늘도 경험할 수 있도록 우리 모두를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길 축복합니다. 아멘.